안녕하세요. 타로키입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이일 금요일 오늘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다섯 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색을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생년월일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본인이 어떤 일주, 사주팔자 중에 어느 일주에 속하시는지 알려드리고 그거를 활용해서 다섯 가지 색 중, 열 가지 색 중 어디 속하시는지 알려드리겠고요. 그 색깔을 아시면 계속해서 컨텐츠를 즐겨주시는데 되게 용이하실 거예요. 다음은 어, 이제 목화토금수 중에 목에 해당하는 갑목 을목일주에 속하시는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금요일 운세고요. 어, 이분들은 진취적이고 리더십 강하시고 천진난만하시고 고집도 세시고 자존심도 세신 분들인데 이러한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금요일 운세입니다. 유월도 벌써 반이 지나가나요? 유월 십이일 금요일은 어떨까? 음, 금요일은 뭐 꽤나 이렇게 내가 사업적으로나 뭐 모든 면에서는 되게 좋은 날이고 수완이 좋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사업적 성향 그리고 그게 성취를 하는 데 있어서도 뭐 기획을 한다거나 모든 면에서 나는 되게 뛰어난 하루를 보낼 수 있고요. 그리고 조금 여기저기 좀 돌아다니고 출장을 가거나 파견을 가거나 외부로 나가거나 외근을 가거나 그리고 여행을 가거나 이런 것들, 요즘 해외로는 못 가도 가까운 곳으로 어, 주말을 맞이해서 어, 지방으로 좀 출장이나 여행이나 이런 거를 가는 것도 너무 좋은 날이고요. 어, 그리고 내가 좀 권위를 내려놓는 날이기도 해요, 금요일은. 그래서 너무 이렇게 원래 좀 리더십이 강했던 사람이었다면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이 좀 그런 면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내려놓고 다른 사람이 제시하는 곳으로 간다, 그냥 몸을 맡긴 채 따라갈 수 있는 그런 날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나는 편할 수 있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내 주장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따라가면서 오늘 하루만이라도 어떤 그 갑목이나 을목일주, 목의 성향이신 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책임감을 조금 내려놓으시는 그런 힐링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화에 해당하는 빨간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어, 병화, 정화일주가 여기 속하시고 각각 일주가 여섯 개씩이니까 열두 개의 일주가 있겠죠. 이분들은 음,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은 열정적이고 정열적이고 화려하고 사치가 좀 있으시고 하지만 아주 긍정적이고 밝고 그리고 말도 잘하시고 똑똑하신 분들이 많고요. 이러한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의 유월 십이일 금요일 운세입니다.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은 뭔가 오늘은 지혜로움과 나의 어떤 지적인 면들 그리고 우아함이 폭발하는 날이고 실제로 어, 그런 것들이 나를 더 버티게 해주는 하나의 어, 요소인 것 같아요. 그렇게 느낄 수 있는 날이고요. 근데 어려움도 있고 스트레스 받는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내가 그런 거를 어려움을 녹일 수 있을 정도로 나의 그 뜨거운 열정과 정열과 나의 그 명예, 어, 그리고 나의 어떤 위치 이런 것들 나의 능력으로 녹일 수 있을 정도로 강한 날이기 때문에 조금 금요일이고 하다 보니 조금 더 나를 좀 더 꾸미고 우아하고 매력을 발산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하루를 시작하셔도 너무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 중간에 뭔가의 어려움이 닥친다고 하더라도 그냥, 아, 그냥 쿨하게 잘 해결하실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토에 해당하는 무토, 기토일주, 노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은 중재자 역할, 중용 잘 취하시고 O형 성격이시고 스케일도 크시고 오지랖도 좀 있으시고 우유부단하신 분들이 많고요. 이러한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유월 십이일 금요일 운세입니다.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은 조금 이렇게 변덕스러울 수 있는 날이고 욕심이 나는 날이기도 하고 아니면 변덕스럽고 괴팍한 어떤 사람들 때문에 내가 조금 스트레스 받고 어디다가 비위를 맞춰야 되는 거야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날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제 내가 그런 모습을 띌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근데 어쨌든 내가 추구하는 거, 공부하는 거, 계속 하고 있는 거, 이런 성취에 관한 것들에는 조금 더 가까워지는 거고 좀 더 가시화되는 그런 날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내가 뭔가를 썼을 때, 뭐 뭔가를 했을 때 그거에 대한 피드백이나 성취감을 좀 쉽게 느낄 수 있는 날이기도 해서 그런 부분은 좋은데 이제 다른 사람이 날 질투하거나 아니면 내 마음의 어떤 질투라던가 혹은 내 마음에서의 어떤 내면이 조금 힘든 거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는 거라서 겉으로는 보여지지 않고 표면화되진 않지만 뭐 스스로의 마음 이런 이런저런 생각이 들 수 있는 날인 것 같아요. 조금 오늘은 어, 기분이 감정 기복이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도 좀 있을 수 있는 날인 것 같아요. 일들이 잘 해결되고 무난하게 진행이 된다고 하더라도 조금 기운적으로 내가 이랬다 저랬다 어, 마음이 조금 싱숭생숭 할 수 있는 그런 날인 것 같고요. 그런 것들이 이제 그냥 다른 사람이 나를 질투를 해주는 그런 상황이면 좋은데, 내가 만약에 상대방을 질투한다거나 내 안에 어떤 문제 때문에 긴 감정 기복이 있으면 그, 그게 가장 어, 스트레스 받는 일이기도 하니까 릴렉스를 하시고 마인드 컨트롤 하시는 금요일이 되시면 어쨌든 모든 일은 다 잘 되어 가고 있는데 내가 그거를 내 욕심이나 내가 뭐 내 성에 차지 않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그래도 잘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를 통해서 마인드 컨트롤 하시면 훨씬 더 힐링하는 금요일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금에 해당하는 흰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경금 신금일주 속하시고 어, 흰색 성향이신 분들은 자존심 매우 강하시고 완벽주의자이시고 예민하고 예리하시고 이성적이시고 또 활동적이신 분들이 많고요. 이러한 분들의 금요일 운세입니다. 금요일은 모든 게 증대되는 방향으로 가고 운명적으로 일어나고 그리고 끝날 건 끝나는 날이거든요. 그만둘 건 그만두고 끝낼 건 끝내고 그 또한 어떤 어, 끝이 있어야 시작이 있는 것처럼 뭔가 딱 마무리되는 하루를 느끼실 수 있고 또 그거에 대한 보상, 뭐 사업적 수완 이런 것도 느끼실 수 있는, 발휘하실 수 있는 날이고요. 사업가적인 기질적인 분, 부분들이 막 드러나는 날이기도 해요. 그래서 뭐 하나 끝나고 났는데 아, 이제 또 새로운 거 뭐 해볼까? 어, 또 새로운 성공을 향해서 또 새로운 걸 계획해볼까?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 날이고요. 어쨌든 즐거운 하루 보내실 수 있을 듯 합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수에 해당하는 검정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이분들은 임수일주와 계수일주가 있으시고 어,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지혜롭고 현명하고 예지력도 있으시고 또 심오하고 신중하고 매니아틱하시고 좀 매우 똑똑하셔서 비판적이신 분들도 있고요. 임수일주는 좀 더 진취적이고 계수일주는 조금 더 예민한 형태를 띠는데 이러한 분들의 금요일 운세입니다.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의 금요일은요. 아, 내가 좀 내려놓음으로써 마음에 있는 것들, 좀 자존심이든 뭐 돈 욕심이든 명예욕이든 그런, 아니면 건강이든 <laughs> 뭐 하나 내려놓음으로써 행복해지는 날인데, 건강을 내려놓으면서 행복해진다는 거는 뭐 음주를 많이 한다거나 맛있는 걸 많이 먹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고삐를 푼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어, 근데 이제 금전적인 부분들이나 성취적인 부분들에 대한 고민이나 두려움 이런 게 조금 있을 수도 있고 좀 소심해지는 날이기도 하고 작은 말에도 상처받을 수 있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조금 단단하게 하루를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좀 예민해질 수도 있고, 왜냐면 실제로 난 예민하지 않은데 정말 대놓고 누가 나의 기분을 확 상하게 하는 말을 해서 그런 것 때문에 상처받으실 수도 있는 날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떤, 어, 뭐 장기적이고 어려운 그런 문제들은 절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뭐 연인과의 다툼 이런 것들, 음, 그런 걸로 조금 스트레스 받으실 수도 있지만, 어쨌든 하루 자체는, 어, 무난하게 흘러갈 수 있는 금요일이고요. 근데, 어, 이렇게 뭔가 사치를 부린다거나 아니면 과소비를 한다거나 이런 부분들은 조금 쉽지 않은 날일 수는 있어요. 그래서 금전적인 거나 이런 걸 조금 신경 쓸 수밖에 없는, 근데 내 괜히 그런 날 있잖아요. 조금 뭔가 오늘은 좀 뭔가를 해도 아까운 날, 네, 그런 느낌 받으실 수 있어서 오히려 편하게, 어, 무리하지 않고 주말을 앞둔 금요일을, 어, 소확행을 하시면서 마무리하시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laughs> 어쨌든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좋아요, 구독과 광고 시청과 그리고 댓글은 저희 큰 도움이 됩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행운이 가득하신 유월의 주, 둘째 주인가요? 어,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